동수원이 아니고 동서울 톨게이트를 통과했시요.
서울 올라온 거냐 또?
어, 하남의 매장에 가고 있어요. 하남 바로 동수 동서울 딱 통과하면 이게 하남아이씨잖아.
예.
바로 옆에 하남이잖아, 우리.
몰라, 난 잘.
어.
그쪽은 잘 안 다녀봐가지고.
바로 이쪽 하남이야. 나 지금 동서울 나와서 바로 하남아이씨 들어가는 거야 지금.
그럼 오늘 또 그럼 또 서, 서울에서 자겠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근데 밤에 눈 온다 그랬으니까 자고 들어가니까 사모님 도와, 도와주는 거 아니야?
어. 그러지. 알잖아, 우리 스타일.
나왔으면
어.
힘들게 하지 말아야지.
그러지.
<laughs> 자고 들어가든지 아니면 아예 나오지 말았어야지.
아니야, 나 밥 먹고 왔어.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왔어.
그래도 나오지 말아야지.
알잖아, 우리 스타일. 우리 스타일 알잖아.
에휴, 집에서 쉬지 뭐, 뭐하러 나왔냐?
친구, 친구. 아, 이래야지.
에이, 이, 일하려고 사는 거야? 시, 쉬엄쉬엄 살아야지.
나? 그래. 친구 말이 맞아. 쉬엄쉬엄 살아야 돼. 쉬엄쉬엄.
맨날 언제 갈 거, 언제 갈 거 하면서 뭐 돈은 없다면서 맨날 재, 재산도 없다면서 제일 열심히 뛰어다닌다.
응.
얼마나 벌으려고 할지 몰라도.
그래, 없어. 내가 친구도 알, 알겠지만은 내가 뭐가 있냐. 응? 응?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다, 내가.
그럼 우리는 참묵이랑 불같이 천민이냐?
어?
<laughs>
야, 너는 그래도, 야, 그래도 교회도 있고 예배당도 있고, 야, 나는 진짜 나 막, 나 사업장 만들면 예배당 하나 만들고 싶다니까.
야, 내 거냐 그러니까?
할렐루야. 막 누구든지 와서 막 예배드리고 하게. 아우, 그거 얼마나 할렐루야냐. 안 그래?
그거는 하지 마.
하지 마.
그건 하지 마.
어? 왜?
차라리 사회복지사업을 하고 그런 건 하지 마.
어. 왜? 사, 사회복지사업 하지 말라고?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사회복지사업을 하더라도 그런 건 하지 말라고.
왜?
그런, 그런 꿈은 꾸지 마.
야, 목사가 그걸 하지 말라고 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야?
하지 마, 하지 마.
어? 아니, 왜?
그냥 하지 마.
아니, 그니까 왜, 그 왜, 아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야,
그냥 하지 말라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막 십자가도 겁내 큰 거 세워놓고 막 알록달록.
그냥 그, 그 이유는 다음에 깊은 대화를 나눌 때 하고 하지 마.
어? 어?
그런 건 하지 마.
<laughs> 아니, 무슨, 기- 야!
그럼 안 하는 게 좋아.
무슨 깊은 대화요!
하지 마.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맹심 없어.
그냥
왜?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
도와주고 그런 거나 해.
그래.
도와주고 없는 사람들 그런 거나 하고 교회 같은 거 세운다고 그런.
어. 하나마이씨.